저만 좀 이상한, 이상한 사람 취급받는 것 같더라고요.
예.
다 밖에 있고, 뭐 군대에서 나온 지 얼마 안 돼서 제가 유월 달에 제대했습니다.
예, 예, 예,
그 중령으로 이제 제대를 했는데, 이렇게 일이 있어가지고, 야, 이게 나와보니까 참 마치 딴 나라에 온 것 같습니다.
예.
군대만 있다 보니까 밖에 이렇게 변했구나 하는 생각도 많이 들고,
예, 충분히 뭐 공감합니다.
예,
공감하고, 우리 김호섭 선생님께서 전작권에 대해서 말씀을 하여 주시기 바랍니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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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예.
아, 저는 뭐 이렇게 아까 박사님처럼 이렇게 뭐 사전 지식이 있는 것도 아니고 그냥 업무를 좀 했었습니다.
아, 그,
이천십삼 년도에 그때 이제 전작권 추진 그 업무를 해군 해작사에서 담당을 했습니다.
예.
어, 그때 이제 당시에 이제 상황이 이천칠 년도에 노무현 정부에서 이천십이 년도에 원래는 전작권 전환을 하라고 했다가 그 이천십 년도에 그 이명박 대통령께서 이천십오 년도로 미룬 상태였습니다. 그래서 그때 이제 실제로 하다 보니까 이천십삼 년도에서 이천십오 년도까지 이 년밖에 남지 않은 상황이었습니다. 그래서 이제 합참에서 신연합 방위 추진단이라는 데서 억지로 이제 막 우리는 할 수 있다. 십오 년도까지 완료해라 해서 뭐 평가 지수를 뭐 각 통신 분야, 뭐 해군은 뭐 함정 분야, 육군은 뭐, 어, 장갑차 분야 해가지고 싹 다 데이터를 만들어서 지금 뭐 매주 발표를 하고 했는데 실제로 되지도 않는 지수만 올려놓고, 그 예를 들어서 이런 겁니다. 저희가 이제 항공모함을 저희는 이때까지 뭐 가져본 적도 없고 구경도 못했는데 그것을 지지할 수 있다고 우기는 겁니다. 계속 수치를 올려가면서.
말도 안 되는 소리죠.
예, 예. 그러다가 이제 결국은 이천십사 년쯤 되니까 박근혜 대통령께서 이거 말도 안 되는 소리다 해가지고 전방위적으로 로비를 했습니다. 군대에서도 그렇고 그 정치권도 그렇고 이거 다시 물려달라. 왜냐하면 미군 입장에서는 어 지금 중국을 대응하기 위해서 모든 전력을 우리나라에만 집중할 수 없습니다. 우리나라에 집중하기 위한 전력은 칠함대에 있거든요. 일본의 요, 요코, 요키나와 그쪽에 있는데 그 전력을 오롯이 여기 둘 수 없기 때문에 전작권 가져가라고 하는 입장입니다. 그래서 현재 그 유월 삼십일 날 어, 미태평양 사령부도 이름을 바꿨습니다. 인도태평양 사령부로. 그렇기 때문에 미군의 입장에서는 그래 너희들 가져가면 좋다. 나야 뭐 손이 어? 더니까 좋지 않냐 이런 상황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미군 입장에서는 뭐 돈도 안 들고 좋고 문재인 정부 입장에서는 뭐 아까 박사님께서 말씀하신 것과 같이 이거 좀 이렇게 국방력을 와해시킬 수 있어서 좋고, 하지만 피해보는 거는 분명한 거는 이 대한민국 사람입니다. 전시가 발생하면 현재는 항모 두 척이 서해에 들어오고 동해 한 척, 뭐 남해 한 척 이렇게 들어오게 돼 있는데 이게 이제 그게 어, 전작권 우리가 가져버리면 들어오는 시간이 지연됩니다. 그래서 어, 알에스오아이, 그러니까 미 직원군이 어, 일시적으로 들어올 수, 들어와야 되는데 빨리 들어오지 못하니까 전쟁이 나면 피해는 누가 보겠습니까? 전쟁을 하면 미군이 보겠습니까? 우리가 보겠습니까? 우리만 보는 겁니다. 그런 상황을 <clears throat> 지금 조장하고 있는 게 현 정부고, 그 정책은 이미 잘못됐다고 판단해가지고 이명박 정부, 그 다음에 박근혜 정부에서 취소를 시켰는데 다시 재개하는 것 뿐입니다. 저는 이 정책을 알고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업무를 하면서도 계속 거짓말로 보고를 한 겁니다. 여보세요?
예, 말씀하세요.
예, 예. 그래서 뭐 제가 알고 있는 실무적인 수준은 이 정도 되는 내용입니다. 예.
아, 예, 알겠습니다. 저희 방에, 전쟁 토크 방송에 제가 입력을 해놨겠으면 해놨는데, 자주 좀 들어와 주셔서, 아, 그 부분을 좀 말씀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.
예, 예. 예, 예. 예, 예. 예, 혹시 뭐 궁금하신 거나 이런 상황은 없으신지.
뭐, 그러니까 오늘만 날이 아니기 때문에, 오늘 이제 첫날이니까 그 정도 하시면 되고, 궁금한 사항을 댓글에 저희 방송에 들어오시면 댓글에 그 김호섭님께 궁금한 사항을 물으시면, 예, 답변을 하시면 되죠.
예, 예. 예, 예. 예. 예, 예. 예. 예, 예. 뭐 괜히 또 이거 잘못 얘기했다고 뭐 군사 보안이니 이런 얘기는 혹시 뭐 그런 건 관계 없습니까, 여기에?
아니, 그 군사 보안 관련된 것은 이야기를 하지 마시고, 일반적인 그 어떤 그 군, 군에 있을 때에 그 바라보는 그, 그 군사 보안이 해당되지 않는 쪽으로 말씀을 해 주시면 되죠.
예, 예. 예, 예. 그러니까 이제 제가 제일 답답했던 게 군인이면서도 계속 거짓말 보고를 하는 게 정말 말도 안 되는 이 항모를 우리가 가져본 적이 없는데 어떻게 미칠함대 항모를 지휘할 수 있겠습니까?
예. 음.
근데 그런 게 다 계획이 들어가 있습니다.
예, 어차피 제, 제대로 하셨기 때문에, 그, 뭐, 군사 비밀 뭐, 일 급, 이 급, 특급 아니면 뭐, 그 문제될 건 없고, 일반적인 사항만 말씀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
할, 예. 예, 예. 예, 예. 예, 예. 예, 그래서 제가 뭐 전할 수 있는 수준은 일단 실무자로 봤을 때 이거는 정말 말도 안 되는 진짜 거짓말을 하고 있다.
예.
국민들이 생각할 때 간단한 문제가 아닙니다. 이렇게 뭐, 아, 그래, 미군 지휘할 때 딱 잡아가지고 이렇게 뭐, 이렇게, 어, 네가 해라. 이런 수준이 아니고 그거에 대한 모든 전력을 파악해야 되는데 사실 우리나라에 있는 전력도 너무 많아가지고 파악이 안 되는데 어떻게 우리가 남의 전력까지 압니까? 그걸 다 이해하고. 그 경험도, 경험도 없는 사람들이 그걸 지휘하라고 하면 실제로 지휘가 안 되는 상황을 조장하는 겁니다.
예.
그래서 저는 이 사실을 좀 알고 있었으면 이게 진짜 좀 세부적으로 좀 얘기를 하고 싶은데 좀 이렇게 이 정도 그냥 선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예.
예, 수고하셨습니다. 김호섭 선생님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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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